안녕하십니까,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전면 이명리 위치한 시골주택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길가에 주차가 가능하고 마당과 텃밭이 있으며 슬라브 주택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대지면적은 373제곱미터 113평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방 3개, 거실 1개, 주방 1개, 욕실 1개, 다용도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도배와 장판은 정도는 새로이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건축 면적은 주택이 89.75제곱미터 약 27평이고 창고가 45제곱미터 약 14평이며 벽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4년 2월 19일입니다. 방향은 출입문 기준 동향이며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별채방은 온돌방으로 이용 중입니다. 마당에는 비닐하우스와 텃밭이 조성되어 있으며 옥상에는 지붕을 새로 시공하여 누수에 대한 염려가 없습니다.
별채에 찜질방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건강증진에 기여하여 손님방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바닷가까지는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으며 진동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바닷가 시골집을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